예, 안녕하세요. 한방정신과 기본개념 세 번째 동영상입니다. 마지막 기본개념 3입니다. 기본개념 2에서는 성의가 핵심 개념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성의, 즉 건강한 생각의 토양의 극치는 설명하자면 어떤 것이냐? 바로 음양관을 갖춘 생각의 토양을 말합니다. 음양이 무엇인지 먼저 사전적인 정의를 살펴보겠습니다. 천지 만물을 만들어내는 상반하는 성질의 두 가지 기운이라고 했습니다. 정신 치료, 마음치료의 관점에서는 한 가지 현상 또는 대상에는 음과 양 두 가지 면이 항상, 항상 공존한다고 봅니다. 그것이 바로 음양입니다. 앞서 격물치지가 성의를 위해서 배우는 것이라고 했는데, 이 격물치지, 배움의 목적이 바로 치료자의 입장에서는, 치료적인 입장에서는 이 음양관의 획득이 됩니다. 음양관을 배워 얻지 못하면 한 가지 현상 또는 대상에서 양면을 보지 못합니다. 우리 눈에 좋게 보이는 어떠한 대상에도 모두 양면이 있습니다. 그 양면을 다 볼 수 있으면 좋은 것에 너무 빠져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아 보이는 그것에도 좋은 면과 안 좋은 면이 모두 있기 때문입니다. 양면을 다 보지 못한 결과 좋은 것에 너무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면 가지지 못했을 때는 가지지 못해서 괴롭고 이미 가졌을 때는 잃을까봐 괴로워집니다. 반대로 우리 눈에 나쁘게 보이는 어떠한 대상에도 모두 양면이 있습니다. 그 양면을 다 볼 수 있으면 나쁜 것을 지나치게 싫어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양면을 다 보지 못한 결과 나쁜 것을 너무 싫어하게 되면 나쁜 것을 얻었을 때는 얻어서 괴롭고 나쁜 것을 얻지 않았을 때에도 얻게 될까봐 괴로워집니다. 양면을 모두 보게 되면, 즉 음양관을 체득하게 되면 그렇지 않습니다. 음양관을 말해주는 대표적인 이야기로 새옹지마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북쪽 변방에 새옹이라는 점쟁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자신이 키우던 말이 북쪽 오랑캐 땅으로 달아나 버렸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모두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이 점쟁이는 그냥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도망갔던 말이 오랑캐 땅에서 훌륭한 말 한 마리를 데리고 새옹에게 돌아왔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모두 축하의 말을 건넸지만 새옹은 이번에도 그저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새옹에게는 말타기를 좋아하는 아들이 있었습니다. 도망갔던 말이 오랑캐 땅에서 데리고 온 명말을 새옹의 아들은 무척 아끼고 즐겨 탔습니다.
어느 날 세옹의 아들은 말을 타다가 떨어져 다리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모두 위로의 말을 건넸지만 세옹은 역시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전쟁이 났고 마을의 모든 젊은 청년들은 전쟁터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다리를 다친 세옹의 아들만이 아버지와 함께 고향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세옹은 음양관을 체득한 사람으로 해석됩니다. 그 결과 한 가지 일에 지나치게 기뻐하고 다른 한 가지 일에 지나치게 슬퍼하는 삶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음양관입니다. 우리의 감정이 널뛰고 있다면 그것은 어쩌면 자신이 가진 생각의 토양이 음양관을 체득하지 못한, 아직 건강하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음양관의 체득은 단순히 아는 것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얻어서 가져야 합니다. 그것을 체득이라고 합니다. 논어는 학이 시습지면 불역열호하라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여기서 학은 배우는 것이고 습은 익히는 것인데, 배우는 것이 개념적인 학습이라면 익히는 것은 그것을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그것이 자기 것이 되었느냐 되지 않았느냐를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쉽습니다. 논어에서 말하는 시기소이, 관기소유, 찰기소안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석하자면 그가 하는 행동을 보고 그가 무슨 까닭으로 그것을 하는지를 보고 그의 마음이 편안한지를 살펴보면 됩니다. 당연한 것을 하면서도 마음이 편치 않다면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마음이 있을 수 있다는 말이고, 당연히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을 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이 불편하다면 그것을 하려는 마음이 여전히 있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공자는 처음에는 그 행동을 보지만 마지막에는 그 행동을 하는 그 마음이 편안한지를 살피라고 했던 것입니다. 감정을 살피는 이 방법은 무의식을 의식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이 설명 역시 이후에 다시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얻어야 할 것은 음양관입니다. 그것을 위해 격물치지를 하는 것이지요.